공주 삼대째 손 순두부 집에 왔어요. 이게 삼 대째 하는 순두부집이라는데 내부 메뉴 서비스. 보글보글 찌글찌글 끓고 있는 순두부 맛있겠다. 오, 와, 진짜 두부 순두부가 진짜 토실토실. 두부김치. 음.
음. 한 입만 먹어봐, 한 입만. 진짜 맛있어. 이게 계란이야, 계란. 응? 계란. 아, 아, 아,
계란이 부서지지 않고 통으로 익어가지고 너무 맛있었어요. 안은 살짝 덜 익어가지고 반숙으로 먹으니까 어우, 담백 담백. 땀 흘린 거 보이시나요? 아우, 몸보신하는 기분이었어요. 소리. 미국이
이것이 뭐여요? 예?
국물이 시원해 부르구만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기가 막혀요, 기가. 응? 기가 아주 그냥 막혀요.
음, 깜짝이야.
요구르트가 끝내줘요. 아, 잘 먹었다. 아.